지금 바둑 난리 났습니다. 예, 이게 난리가 난 게 여기를 이거 둘 때 여기 간 거는 일리가 있어요. 예, 요거는 확실하게 이쪽부터 양동작전이니까 일리가 있는데 여기 때린 것도 일단 일리가 있거든요. 이것도 굉장히 좋은 자리예요. 근데 여기서 안 받고 이걸 먼저 붙였단 말이에요. 예, 붙인 거는 예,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 여기를 두고 이거를 넣을 때 여기를 받아주면 그때 여기에 이득이란 얘기예요. 여기 하기 전에. 그 다음에 받아서 여기 타개를 하겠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안성준 선수가 지금 여기를 들여다봤는데 이거는 이제 이어만 주면은 당연히 여기 둬서 이건 여기 둘 때 이제 이렇게 들어가면 요 교환 때문에 백이 무거워졌잖아요. 그러니까 이쪽 공격하기가 좋죠. 그런데 지금 이걸 치받았습니다. 이게 만약에 되면은 안성준 선수가 그냥 망하는 건데요. 예, 이건 지금 안성준 얘기는 이거 두고 끊으면은 지금 흑이 안 된다는 얘기인데 이게 지금 누가 안 되는 겁니까? 이거 두면 일단 여기 살았잖아요, 자체로. 그럼 안성준 선수가 사활이 걸렸기 때문에 이걸 무조건 쳐야 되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축이 아니에요. 그럼 이게 나가면 어떻게 되는 거지? 백은 밑에는 살아있고 살아있어요. 한 점 잡는 순간에. 근데 이거 나갈 때 흑이 못 살아있기 때문에 여기가 일단 다 부서지고 시작이잖아요. 그럼 진짜 집이 없습니다, 안성준. 근데 지금 뭐 2판 4판 돼가지고 뭐, 예, 2판 4판이야 이제. 예, 갑자기 바둑이 끝나게 생겼어. 이거 안 그럴 수가 없죠. 이걸 치는 거는 여기 쌍립이 돼서 안 돼요. 쌍립되고 이거 이는 거라서 이거 진짜 말도 안 됩니다, 이건. 예, 뭐 이거 볼 것도 없고. 그럼 여기서 이거를 갖다가 끊어야 되는데 이때 이걸 치면 이거 두면 나갈 것 같은데? 흐름상. 자, 예, 진짜네. 이거 완전 2판 4판 됐어. 끝나겠다, 바둑 여기서. 예, 여기서 완전히 바둑이 끝나겠습니다. 일단 쳤네요. 예, 이거 쳤다는 얘기는 이게 그냥 한 점이 여기 잡히면 여기 우변에 살았어도 요석이 잡혀가지고 잘 안 될 것 같긴 한데 나가면 어떻게 되는 거냐 근데. 축이 안 되니까 무조건 나갈 것 같은데 느낌상. 예, 지금 단수 쳤다. 여기까지 뒀어요. 자, 나갈 거냐 말 거냐. 지금 양카이원도 약간 고민이 되는 장면이죠. 자, 일단 나오니까 단수 치고 나오니까 요렇게 뒀어요. 이게 뭔 수자? 자, 이게 뭔 수인지 한번 빨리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죠. 그럼 여기 일단 살아야 되니까 단수를 치란 얘기네. 그럼 이걸 두면 백이 이렇게 입구자를 뒀어요. 그러면 여기를 단수 치면 살았다는 얘기죠. 흑은. 그럼 빠지면 이거 따내면 살았죠, 일단. 따내면 살았는데 이걸 두면은 안성준 선수가 여기를 이어서 여기가 못 살아있는 거 아니냐 뭐 이런 뜻이네. 와, 근데 일단 여기는 다 부서졌어요. 예, 이쪽은 완전히 초토화된 거잖아요, 사실상. 자, 일단 단축이 있고 여기가 초토화됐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 잡아야 됩니다. 예. 지금은 안성준 입장에서는 뭐 둘 중에 하나를 못 잡으면 진 거예요. 여기 다 부서졌잖아요, 진짜. 예. 올인이지 뭐, 이제. 여기서 이거를 두니까 이걸 찝은 다음에 이으니까 이쪽을 막았네? 이상하다? 왜 여기를 안 막냐? 당연히 여기를 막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이상한데? 아니, 막은 다음에 여기를 둘 때 이걸 빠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두면 여기 다 따내면 살아있는데? 그럼 여기 막아야 되는데 그 다음에 여기를 갖다가 백이 뭔가 지키던지 해가지고 원래 이런 거 아니었나? <laughs> 지금? 아니, 원래 이런 건 줄 알았는데? 이걸 갑자기 이걸 막으니까 이거는 가만히 있어. 이거 뒀다. 이거는 여기 두고 만약에 이걸 두면 흑이 손 빼도 살았는데? 선수인데요? 그쵸. 여길 뒀다? 막으면 받아야 되잖아. 이상하다. 여기 두면 선수인데? 아니, 이거까진 되겠죠? 잠깐만 있어. 이건 되고. 아니, 여기를 늘어야 되는데? 흑이 선수인데요? 그럼 잘 된 거 아닙니까, 이거? 너무 잘 된 거 같은데? 예, 이거 좀 뒀죠? 안성준이 자꾸 잘 되는 것 같다? 기분이? 따냈다. 자, 이제는 대마를 잡으러 갈 시간. 대마를 잡으러 가야 됩니다. 여기는 흑이 절대 선수죠. 일단 두면은 받아야 되고. 자, 둘 중에 하나 잡으러 가야 됩니다. 와, 이거는 진짜 한방승부 됐네. 예. 이거 들여다보고 이거 둔 다음에 여기 두면 이거 받아야 되잖아요. 무조건. 이거는 여기 들여다보고 이거 잡으러 가면 한방 승부죠. 이거 잡으면 이겼죠. 못 잡으면 져요, 무조건. 예. 근데 못 잡는 거는 생각을 하면 안 돼. 지금, 예, 못 잡으면은 개가를 할 필요가 없어. 흑은 집이 없어. 여기 한 7집, 여기 한 넉 집. 진짜. 야, 정말 집이 엄청 없다. 야, 진짜 안성준 진짜 집은 거의 눈을 씻고 봐도 없네. 와, 진짜 다 합해봐야 지금 15집이 안 나는 것 같은데. 못 잡으면 아무튼 말이 안 돼. 여기가 교묘한 수인데, 그러니까 이거를 보니까 아까 전에 여기를 호구치기 전에 이거를 해놨어야 되나 봐요. 이게 좀 사실은 좀 악수가 될까봐 안 둔 것 같은데, 이거 두고 여기 두면 여기 넣을 때 그 다음에 여기를 두면 지금 실전하고 똑같이 여기를 둘 때 요렇게 두는 수가 좋은 수네요. 이게 제일 좋았네. 근데 이게 막상 이거 들여다보고 요렇게도 여기가 참 묘한데 있는 게 아니고 요게 묘한데 이거는 안 되네요. 이거 들여다보고 이거 이을 때 이거 두면 밑에가 오히려 흑이 걸려요. 예. 그러니까 지금 이걸 뒀는데 근데 이건 안 받으면 어떻게 되는 거지? 여기를 붙이면은 이걸 둬야 되는데 밀고 나서 여기를 찝으면 이걸 석점만 잡을 수는 없잖아요. 석점 잡는 거는 이미 여기 살아있기 때문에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이거 여기 붙이는 수가 너무 좋다 근데. 예, 이게 타이밍이 딱 나오는데 여길 드는 순간에 이걸 찌를 수가 없는데. 이거 지금 여기 잡아버리면 이거 석점은 제가 볼 때 요석이 아니에요. 예. 아, 건너붙이는 수가 너무, 이게 이어주면 thank you인데 안 이어줄 것 같아. 아, 이쪽까지. 근데 이거 뭐야? 아, 안 붙였다? 그거는 약간 허세가 쩌는데? 허세야, 허세. 아니, 왜 안 붙였지? 붙이면 확실한데? 이거 두고 여기 찝으면은 너무 완벽한데? 예, 이거 너무 완벽한 거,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야, 이거 두면은 진짜, 진짜 별거 없는데? 이거 잡고 땡이에요, 지금. 이거 잡고 땡이면은 그냥 졌지, 뭐. <laughs> 그냥 졌어, 그냥. 예, 이거 안성준 그냥 졌는데, 양카이원이, 아우, 허세를 조금 부렸습니다. 이건 밀면 어떻게 됩니까? 이거는 좀 얘기가 많이 다르죠. 이건 여기 잡았다가는 이거 씌우면 통으로 지금 다 잡힌 것 같은데? 이거 다 잡으면은 무조건 흑이 이기겠죠. 예, 여기, 이거 다 잡으면 무조건 이기겠죠. 이게 몇 집이야, 이게? 이거 허세다, 이거. 자, 허세 나왔습니다, 허세. 이거 밀면은 양카이원 자신 있나? 이제 초읽기 몰리는데? 같이 초읽기야, 이제. 자자, 이제 중앙이 오히려 승부가 됐어요. 하변 쪽은 살 것 같은데 중앙이 못 살았죠. 자, 이거 미는 수가 좋습니다, 일단 자체가. 그쵸. 예. 이거 막았다. 날짜 씌우면 역전이야. 중앙이 잘 못 산다는 얘기죠. 예, 지금 날짜가 역전입니다, 바로. 자, 왔어요. 예, 안성준. 자, 날짜하면 역전입니다. 근데 날짜는 무조건 두겠지, 뭐. 여기서는 날짜 안 갈 수가 없는데. 무조건, 무조건 둬야 되겠죠. 자, 지금 초읽기입니다. 시간 연장책을 어디 두나? 아니, 지금 시간 연장책을 둘 수는 있어요. 조금 어려운 자리긴 하니까. 약간 까리하다고 해야죠.
아, 이렇게 시간 연장책. <laughs> 야, 역시 뜸을 좀 들이는 거지? 아니, 지금 딱 중요한 순간이라는 걸 아니까. 자, 일단 여기 늘었는데 안 두면 뭐 바로 잡히니까 시간 연장책으로는 끝내줍니다. 예. 원래도 두고 싶은 자리. 일단 한번 뜸 들였어. 뭐 당연히 막아야 되고. 예, 지금 양카이원이 바로 뒀어요. 예, 지금 빨리 안 두면 안성준이 계속 생각을 하니까, 예, 빨리 둬버렸어. 생각 못하게 하려고. 시간 연장책 두고 늘어서 여기 두면은 이거 잡으러 가고 이쪽 주면은 여기 치받아. 그러니까 이 맛보기란 얘기야 지금. 이거 두면 뭐 여기 어디 둬서 다 잡으러 가고 이쪽을 살자고 하면 여기 둬서 이쪽을 잡고. 그러니까 지금 둘 중에 하나는 죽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냥 가만히 들었어요. 예, 뭐 이걸로 그냥 하나는 잡았습니다. 이런 뜻인데 약간 욕심이긴 한데, 예, 재밌는 수예요. 예. 야, 이제 양카연도 초읽기. 양카연 둬야 됩니다. 2판 4판이에요 완전히. 어우, 바둑 재밌어진다. 아, 대마가 걸리니까 재밌지 뭐. 그리고 딱 초읽기야 또 상황이 절묘하게. 아, 이거 밀었어. 요거를 밀면은 이거는 요렇게 두고요. 여기 둘 때 요걸 막으면요. 이걸 둬야 되죠. 그러면 이게 요렇게 두고 끝날 수도 있는데 이거를 두는 수가 있는 것 같아. 이걸 나오면 기가 막힌 거 아니야? 이거 쳐서? 뭔가 여기를 회돌이로 해가지고 자연스럽게 그냥 접수한 것 같은데? 이걸 너무 깔끔하게 접수하면은 바둑이 당연히 흑이 좋죠. 예. 자, 지금 뭐 방법은 되게 많은 것 같은데 중앙은 무조건 잡았을 것 같아요. 예. 일단 잡는 분위기. 중앙은 잡을 것 같아. 일단 무조건 잡을 것 같습니다. 중앙은. 예. 잡으면 좋죠. 잡으면 왜 나빠요? 무조건 좋죠. 예. 잡으면 볼 것. 야, 입구자 떴다. 야, 안성준 오셨냐 그분이? 아, 이상하게 우리나라 형들이 잘하는데? 30대들이? 어우. 아니, 강동훈도 잘 두고 이지연도 잘하고 안성준까지 이기면은, 아니, 우리나라 선수들이 대부분 나오면은 1승을 못하는 선수들이 많아요. 1승도 못하는 선수들이. 근데 다들 나와서 자기 몫을 한다. 밥값은 해, 다들. 자, 뚫었다. 예, 일단 뭐 무조건 막아야 되겠죠. 예, 여기까지는 외길. 자, 여기서 끼울 거냐? 아니면 요거까지만 선수해도 잡으면 뭐 더 좋고. 예, 이것만 해주고 이거하고 여기 잡으면 진짜 제일 좋은 거고. 자, 오셨습니다. 자, 안성준 잡아야 됩니다. 중앙.
잡아야 돼요. 예, 무조건 여긴 여기 둬야죠. 여기는 절대소예요, 절대소. 안 둘 리가 없지. 요거 입구자까지 뒀는데 이거 안 두면 말이 안 되죠. 예, 자, 젖히고 끊고. 그냥 젖히고 잡으러 가도 잡았다는 얘긴데요. 이건 뭐 그냥 젖히고도도 잡았으면 뭐 깔끔하네. 야, 이거 안성준 유리합니다. 예, 중앙 잡고. 아, 굉장히 중요한 순간인데, 예, 이거 두고 여길 때렸잖아요. 지금 여기를 이으면은 그냥 여기 뛰면 죽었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이걸 이렇게 두어서 잡으면 더 좋아요, 사실은. 이렇게 잡으면 이게 최대한 잡는 건데, 이걸 지금 단수 쳤다는 얘기는 이걸 치는 거는 이거 둔 다음에 여기를 두면 이게 연결이 되니까 당연히 흑이 말이 안 되고, 예, 이어만 주면은 당연히 이어서 여기 뒷맛이 약간 찝찝해졌죠. 예, 그런 얘기인데 요렇게 두는 게 선수예요. 이게 지금 좋은 수예요, 이게. 여기 두면 좋은 수예요, 이게. 근데 둘 것 같아. 왠지. 예, 요거 두면은 따내면 여기를 가만히 이어도 다 죽었습니다. 백이. 여기 또 끼우는 뒷맛도 있고요. 예, 진짜, 어우, 너무 정확해. 야, 안성준 초읽기 몰리니까 거의 퍼펙트인데? 이거 진짜 너무 다 잡았어요, 정말. 이거 양카이원 약간 스팀 올라오겠습니다. 자, 지금 안성준, 예, 우세. 너무 잘 둬요, 지금 안성준. 지금, 예, 블루 스팟을, 인공지능의 블루 스팟을 몇 번 연속 뒀는지 모르겠어요. 계속 연타로 나오는데, 예, 콤보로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아주 좋아요. 네, 지금 여기를 두고, 여기는 이제 여기 돌려치기가 있으니까 따내야 되잖아요. 따낼 때, 이거를 하나 해둬서 여기 이제 사활 관계를 확실하게 해두고 이걸 늘고 받을 때 그냥 요렇게 둬도 다 잡은 것 같아요. 지금 냉정하게 보니까. 그럼 돌이 이쪽에 있는 게 낫잖아요. 근데 이제 여기 끊기는 게 좀 찝찝하다고 보고 여기를 이어도 어차피 못 산다는 얘기거든요. 조금 안전빵으로 둔 거죠. 예, 그러니까 이걸 젖혔는데 이제는 끊으면 안 될 것 같고요. 그럴 시간이 아니야. 여기 지금 이거 오히려 이렇게 둬서 이거는 잘못하면 여기 살아요. 예, 이건 이럴 상황은 아닌 것 같고 이걸 한 번 더 젖혀야 될 것 같아. 그럼 이게 요렇게 지금 되면은 중앙을 다 잡았는데 좌변 쪽이 다 백집이거든요. 이러고 개가를 하면 누가 이겼는지 같아요. 지금.
예, 일단 젖혔죠. 예, 끊을 수는 없었어요. 자, 요렇게 하고 누가 좋냐? 바둑은. 그런 느낌인데 문제는 이거를 이렇게 두고 아까 전에 제가 얘기한 대로 둬주는 거냐? 이렇게 밀고 요렇게 둘 수도 있거든요. 그럼 이게 다 집이란 말이에요. 이렇게 둘 거냐? 아니면 갑자기 또 안면몰수하고 이렇게 두고, 아니, 이건 아니겠지? 설마 이렇게 두고 여기 살자고 하진 않겠지? 진짠가? 이렇게 두고 뭐 이런 거 두고 살자고 하나? 아니겠죠? 설마 이건 아니지? 그러면은 이게 외길인데 여기 두고 이거 치고 민 다음에 요렇게 두는 게 백이 집이 일단 최대한 만드는 것 중에 하나네 이게. 예, 이렇게 둘 수가 있겠네. 그죠? 이러고 개가. 아, 여기 좀 애매하다. 예, 진짜네. 예, 끊고서 쭈루루룩 밀고 지금 개가 바둑으로 가는 겁니다. 예. 근데 이게 거의 외길일 것 같은데? 예, 지금 치고 이었죠. 여기 치고 개가로 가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다시 반집 승부가 됐는데요. 예, 아니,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냉정하게 여기는 일단 언제든지 빨리 해야 되고 늘었어야 된다는 거는 이게 젖히는 게 득이 없네. 예, 이게 절묘하게 젖히는 게 오히려 득이 없고 느는 게 오히려 여기 집이 더 안 난다는 얘기예요. 이걸 젖혀서 단수치고 이걸 갖다가 여기 단수치고 이렇게 두니까 외길이 돼서 이게 너무 완벽하게 집이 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안성준 선수가 여기 느는 거보다 젖힌 게 손해본 걸로 나옵니다. 예. 예, 느는 거보다 젖힌 게 손해다, 오히려. 그렇게 나오네요. 예, 이게 밀고서 여기 막으면은, 이거 오히려 불리한 걸로 나오는데? 예, 지금 안성준이 이게 아니었던 걸로 나와요. 예, 지금 여기서 이게 느는 게 정수로 나옵니다. 느는 게. 집으로 손해본 걸로 나와요. 예. 이거 다시 엎치락 뒤치락 하는데, 예, 양카이원이 역전한 걸로 나옵니다. 오히려. 예, 지금 여기를 하나, 이걸 둔 다음에 여기, 이것까지 두는 게 더 좋았어요. 이게 이렇게 막으면 여기 찝히는 게 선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집이 줄어드니까 당연히 여기를 찌르는 게 정수네요. 이거 두고, 자, 여기 두고, 이제 거의 다 뒀거든요. 이 외길이에요, 외길. 이거 두고, 거의 외길입니다, 이게 사실상. 근데 이거 두고 여기를 지금, 잠깐만요. 이거 어떻게 두는 게 정수야? 여기를 막는 게 정수인 것 같아. 그럼 이걸 잡으면, 이걸 막으면 다 뒀어요. 둘 데가 없어, 사실. 이거 두면.
그래서 의외로 바둑이 끝내기가 어려운 데가 없어요. 이게 다 죽어버리니까 오히려 끝내기가 어려운 데가 하나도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두 선수가 개가기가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닌 것 같아요. 예. 지금 양카이원이 한 집 반 우세합니다. 아까 전에 확실히 여기를 갖다가 이거 이은수가 일단 첫 번째 느슨했고 젖혔을 때 이걸 맞춰친 게 너무 깔끔하게 좌변이 다 집된. 이게 진짜 늘었어야 되네. 아, 이게 여기서 순간적으로 좀 실수를 했어요. 안성준. 안성준 승부수인데 뭐냐면은 원래 여기 막아야 되거든요. 이거 뚫리면은 뭐 집이 안 되잖아요. 예, 근데 이걸 젖혔다는 얘기는 이거 둘 때 뭔가 이걸 젖혀서 패를 만들든가 이렇게 뭔가 버티든가 아니면 여기를 잇고 이거 뚫리면 사실 집은 이게 더 크거든요. 근데 여기에 뭔가 예, 뭐 이런 걸로 해가지고 여기 뭐 수가 지금 나는 거 있지 않냐 뭐 이런 거 우기는 거예요. 지금 그거밖에 없어. 예, 그냥 두면 졌어요 어차피. 예, 뭐 이걸로 마지막 승부 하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여기서 근데 이걸 호구 칠 생각인 것 같은데 느낌은. 예, 이게 왜냐면 호구가 맞는 게 이걸 나갈 때 여기를 껴붙여가지고 이걸 두고 여기 뭐가 있다라고 외치는 것 같아요. 예, 지금 수가 날 거야 뭐 이렇게 협박을 하는 건데, 근데 이게 지금 양카이원이 협박에 넘어가서 아우 무서워요 그러면 이제 공짜로 선수로 여기 끝내겠으니까 득인데, 이게 무서움을 느껴야 되는데 배째새우가 나올까봐 걱정이야. 예, 배째새우가 나올까봐. 일단 느낌상으로 호구 쳐야 될 것 같아요. 아, 젖혔네 아예. 예. 젖힌 거는 예, 무조건 여기 두면은 예, 패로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예, 이거는 뭐 패로 해서 굴복을 시키고 그 다음에 막겠다는 얘기예요. 막으면 이제 이 패를 끝까지 버티겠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그냥 정상적으로 두면 졌어요 지금. 예, 그러니까 예, 안성준의 마지막 예, 승부수라고 봐야 돼요. 아니에요. 이게 그냥 막으면 오히려 이렇게 두면 이렇게 굴복당해서 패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아예 패도 없어진 거라서 이건 안 돼요. 이게 막는 건 최악. 막는 건 최악이고 백이 두면은 이거 둔 다음에 느는 게 정수입니다. 그래야지 이걸 두면 이 패를 하는 거죠. 예, 예, 안 되네요. 예, 여기 승부수 날린 다음에 그 다음에 패를 갖다가 바로 해소해야 되는 상황이 돼서는 역전이 불가능하네요. 예, 차이가 오히려 좀 벌어져가지고 지금은 넉 집 반 정도 졌어요. 예, 안성준 선수 오늘 잘 뒀는데, 예, 대마도 잡았잖아요. 오늘 대마 잡으면서 아주 잘 뒀는데, 아, 여기서 형태 판단을 좀 잘못한 것 같습니다. 예, 너무 기분 내다가 오히려 졌는데, 좀 아쉽네요. 예, 양카이원이 2연승을 하면서 내일은 이야마 유타와 양카이원의 대결로 예, 부산 시리즈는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우리나라의 박정환 선수와 신진서 선수가 2월 달에 예, 중국에서 예, 대결을 펼치겠습니다. 2월 2일 날 우리는 박정환 선수가 출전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이야마 유타와 양카이원의 부산 시리즈 마지막 경기가 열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